이 정도면 겨울이라고 봐야 됩니다. 진짜 겨울이에요. 추워. 콧물 나올 것 같아. 이것보다 더 추운데 제가 새벽에 안동 지나서 영덕까지 가고 막 콧물 막 짜면서 갔어. 아, 진짜 죽을 뻔했어요 그때. 너무 힘들었어. 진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. 아니, 사람들이 바이크 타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북악에서 이쪽 코너로 안 오시고 저쪽 반대쪽 코너에서 많이 오시더라고요. 저는 집이 이쪽이니까 이쪽에서 올라오는데 거의 다 저쪽에서 올라와서 내려가는 것도 다시 저쪽으로 가시더라고. 그 이유가 뭘까요? 나는 몰라서 궁금해서 그래요. 그 이유가 뭘까요? 난 그 이유를 몰라서 그래요, 진짜. 왜 반대편에서만 올라오고 반대편으로 내려가고 하는 걸까요? 나는 진짜 모르니까. 아, 나 참. 아, 비싼 차 많다, 많아. 아, 자전거도 많고. 거의 정상에 다 와서 그런가 되게 따뜻하네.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따뜻한 바람이 나오네요. 아저씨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옳지, 옳지. 저쪽에 들어가는 길입니다, 아저씨. 깜빡이를 켜놓고. 뭐야, 쟤는 왜 안 들어가? 자, 담배를 하나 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혼자 오래